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급등코인 연구하는 점프로입니다. 오늘 같이 보실 코인은 블러고요. 850원대 근처에서 머무르고 있죠. 근데 최근에 300% 가까이, 100일 안에 300% 가까이 상승했던 좋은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신규 매수자분들 위해서 매수가, 그리고 기존 가지고 계신 분들 위해서 목표가, 그리고 좀 주의가 필요한 자리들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 건데요. 이렇게 올라온 배경에는 다양한 포인트들 그리고 이벤트들이 있는데요. 시장 매도 압력이 줄어들면서 계속해서 상승 압력을 받고 쭉쭉 올라와 버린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블러 같은 경우에는 탈중앙화된 NFT marketplace로 이용자들이 여러 NFT 컬렉션을 타 플랫폼보다 빠른 속도로 거래할 수 있도록 이러한 지원을 하게 되는데요. NFT 업계 1위가 어디겠습니까? 오픈시와도 라이벌 구도에 있고요. 자산 포트폴리오 분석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부분에서 이런 상승 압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그림은 블러 홈페이지를 제가 들어간 거예요. 블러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인데 요즘에 핫한 NFT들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잘 정렬을 해뒀고요. Trending top이라고 해서 이렇게 또 보기 좋게 쉽게 잘 만들어 놨는데요. 작년에는 이렇지 못했거든요, 홈페이지가. 작년 대비 인터페이스나 이러한 부분들이 발전된 모습으로 조금 더 유저 친화적 모습으로 바뀌었네요. 블러 NFT marketplace 장점 같은 경우에는 오픈시와 타 플랫폼과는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바로 어떤 것이겠습니까? 수수료가 제로입니다. 수수료가 제로. 이러한 부분들이 시장에 어필되고 있고요. 물론 가스비는 지불이 되지만 간단하게 말해서 블러의 NFT 마켓 그리고 aggregator 거래 도구를 모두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상승세를 좀 돌이켜 보면요. airdrop 호재로 인해서 큰 폭으로 올랐던 부분들도 있죠. 홀더들이 staking을 할수록 베네핏을 부여함으로써요, 매도 압력이 감소를 하게 됐고요. 그에 따라서 매수세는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 결과에 시세가 계속해서 오르는 이러한 모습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작년 말에 불장을 준비했던 고래들은 이미 바닥권에서 매집을 끝내놓고 엄청난 수익을 걷어놓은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적절한 타점을 잡는 것이 중요한데, 현 구간 매집을 꾸준히 진행하더라도 아직 먹을 구간 저는 90% 정도는 남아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바닥권에서 많이 치고 올라온 것은 맞으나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 잡는 것이 중요할 것인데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고점을 형성했던 가격 라인이죠. 지금 현 가격 라인이 될 것 같은데요. 이 지점에서 계속해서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과거에는 고점을 형성하고 눌림 조정, 기간 조정을 거쳐서 최근에 다시 돌파 시도가 있었고요.
돌파를 일부 한 다음에 지지가 될지 말지 결정이 되는 중요 포인트 구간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850원 라인이 깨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아래로 밑꼬리 달리는 경우 생길 수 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850원 라인 근처에서 가격대가 형성이 돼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 구간부터 다시 반등을 시작해야 우리가 목표로 하는 1000원대 이상 부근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인데, 지금 특정 가격 라인 1000원 부근을 돌파하게 되면 사실상 매물이 없어지는, 매물이 더 매도 압력이 더 사라지는 구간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 2배, 3배 이상의 폭발적인 상승도 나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제 블러를 주의 깊게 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 하시는 분들은 사실 830원, 820원 라인대 이 근처 밑으로 조금 분할로 매수를 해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지금 갖고 계신 분들은 어차피 수익의 영역이니까 지속해서 끌고 나가시면 되는데, 특정 가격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거래량들이 나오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전략 매도를 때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큰 폭으로 눌렸을 때 다시 잡아야지 크게 먹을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개인들을 안 태우고 가고 싶기 때문에요. 지금도 신고가 간 이후에 눌러주고 있어요. 지금 매물 소화를 하면서 개인들 물량을 받아 먹으려는 이런 시도들이 계속해서 있을 건데요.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한 번 더 큰 폭으로 눌렀다 갈 가능성도 존재를 하죠. 사실 세력들 입장에서는 개인들 물량을 태우고 가기 싫기 때문에 거래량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개인들 거래량이 그렇게 붙지 않았다고 판단하면 바로 올릴 거거든요. 이러한 가격 대응 전략은 모두에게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고 있죠. 지금 많은 분들이 대응 자료집을 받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기존에는 제가 코인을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을 드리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받아가시는 방법은 블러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010-5796-7921로 블러라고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하셔야 될 일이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전제 조건이 뭐죠? 구독을 해주셔야겠죠. 구독만 먼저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로 영상 하단에 보이는 010-5796-7921로 블러라고 남겨주시면 대응 자료집 바로 쏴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전체가 다 블러에 대한 내용은 아닙니다. 매수가 블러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사실 7, 8, 9번란 블러 매수가 매도가 이런 전략들 적어놓은데 여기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은 이제 블러에 대한 설명을 많이 적어놨어요. 그리고 밑에 부분은 우리가 24년도 앞으로 준비하면서 어떠한 alt를 봐야 되는지 좀 주의 깊게 봐야 될 alt들도 정리해놨으니까요. 대응 자료집 참고하셔서 24년도에도 23년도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급등 수익률 계속해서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블러코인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alt들 흐름 어떻게 흘러갈지 전체적인 시장을 파악해야 되겠죠. 제 PPT 자료를 준비해 놨으니까요. PPT 자료 보시고 영상 마지막에 선물까지 준비해 놨으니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렇다면 PPT 자료 보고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PPT를 잠시 보고 가시겠습니다. 주요 이슈였죠. ETF 승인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빠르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세계 금시장 규모를 추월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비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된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세계 금시장 규모가 13조 달러 정도 됩니다. 그렇지만 비트코인 ETF 최근에 승인이 났고요. 그리고 14조 달러가 전망이 됩니다. 올해는 14조 달러, 그리고 내년에는 26조 달러로 더 큰 돈이 계속해서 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자금들이 지금 어디 비트코인으로 계속해서 쏠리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모바일 금으로 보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도 회의적인 시각이 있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다만 저는 과거부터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이 추후에 미래의 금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명분을 가지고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해왔고 수없이 많은 종목 급등 랠리를 지켜본 사람으로서요. 지금처럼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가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계속해서 공략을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결국에 달러 패권 국가 미국에서는 비트코인 승인해주기가 싫었을 거지만 어찌됐든 지금 보시면 승인을 해버렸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기술혁신 신뢰도 강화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기술혁신 신뢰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트코인을 승인을 안 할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기술혁신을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가려면 ETF를 승인해줘야 되는 상황까지 왔다라는 것이고요. 세계에서 돈이 가장 많이 몰리는 미국 ETF가 상장이 됐기 때문에 앞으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긍정적이다 말씀드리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11곳에서 모두 승인이 떨어졌다라는 뉴스 기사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요. 거래소들 보시면 수수료가 좀 적혀 있는데요. 여기가 좀 높긴 해요. 그래스케일이 좀 높긴 한데 나머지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경쟁 관계에 있죠. 조건부 빵 프로까지 내걸 정도로 많은 경쟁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이 상황들 속에서 비트코인에 대한 관심도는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표 같은 경우에는 MV, RV 지표 과거 대비 과열 수준이 아니죠. 지금 한 2.0 수준이기 때문에요. 과거에 비해서는 뭐 과열 단계도 아닙니다. 계속해서 비트코인이나 다른 alt들 움직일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은 제가 비트코인보다는 alt를 계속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비트코인도 물론 장기적으로 올라가겠지만 당장은 ETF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동안 이렇게 계속해서 alt들이나 비트코인 올랐던 동력이 뭐겠습니까? ETF 승인이라는 명분 그리고 기대감을 가지고 올랐기 때문에요. 비트코인, 대장 역할을 하는 비트코인은 잠시 주춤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alt를 봐야 되는데 어떤 alt를 봐야 되냐라는 것이겠죠. 기대감이 가장 큰 alt를 우리들이 공략을 해야지 기대 이상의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달러와 역관계를 보이는 비트코인 가격이라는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달러의 가치가 하락하면은 비트코인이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반기에 금리가 인하가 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달러 가치는 하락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은 비트코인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여기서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위해서 급등코인 선물 드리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시장 상황은 결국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점차 유입되면서 거래량 또한 증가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였던 코인들 바닥권에서 꿈틀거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ETF 승인 이후로 코인 시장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돈들이 몰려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 기사에서도 상당한 자금 유입이 키포인트가 되겠죠. 평소에 거래대금의 적게는 10배에서 많게는 수백 배까지 터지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종목 가운데 우리가 기대하는 수천 프로 종목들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극비 정보 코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만 수익을 벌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코인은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세력성 거래량이 들어왔는데요. 잠시 후에 같이 차트 보실 겁니다. 두 번째로는 제가 재료를 엄청나게 중요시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ETF 수혜라는 대형 명분을 가지고 있는 코인임과 동시에 특정 시가총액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한 상승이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차트를 보시게 되면 평소 대비 거래량이 수만 프로 이상 터졌다, 수만 프로 급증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개인들 물량으로 이러한 거래량 절대 죽었다 깨어나도 못 만듭니다. 제가 항상 강조드리지만 세력성 거래량, 재료, 특정 시가총액 만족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의 종목은 세력성 거래량이 유입됐는데 평소 거래량 수만 퍼센트가 급증한 코인인데도 불구하고 가격대는 유지를 시켜주고 있죠. 윗꼬리를 달면서 특정 가격을 못 넘게 특정 누군가가 계속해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랠리가 터지기 시작하면 수천 프로 급등도 나올 수 있는 코인이란 말이 되겠죠. 30만원만 사둔다 하더라도 3천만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실 수 있습니다. 속는 셈 치고 조금이라도 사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최소 1000% 도전하고 있는 상황이고 미리 사신 분들은 150%, 70%가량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꿈틀거리는 단계이니만큼 하루라도 더 빨리 매수하시는 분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이라 자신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최소 1000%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린과 동시에 목표 수익률은 최대 3000%까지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리 가지고 계신 분들 역시나 강력 홀딩 유지해 주시고요. 아직 초입 단계입니다. 100% 수익률에 만족하시지 마시고 계속해서 홀딩해 나가면서 1000%, 3000%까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께 제가 말씀드렸죠. 코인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이번에도 역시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참여 방법 간단합니다. 010-5796-7921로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보너스까지 함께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5796-7921로 코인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24년도 대장코인 바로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자료집도 보내드리고 있고요. 급등 코인도 제가 말씀드리고 있죠. 010-5796-7921로 코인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수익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